저는 이때까지 이 방법은 안 해봤는데요.
네.
열심히 해보고 싶네요. 이 정도면은 아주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야. <laughs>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달리기를 통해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이 몸과 마음의 건강을 되찾으실 수 있도록 유튜브 채널 마라닉TV를 통해서 이 달리기의 효용과 즐거움에 대해서 널리 널리 알리는 일을 하고 있는 해피러너 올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나이 들수록 건강관리는 중요한 것 같아요. 중장년층이 특히 체중 관리가 중요한 이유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중장년층에게 이 체중 관리가 정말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 기초대사량에서부터 이유를 찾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기초대사량이 나이가 들수록 점점 떨어지죠. 그러면 근육이 확 줄어요. 거기에다가 지방은 계속 잘 붙어요. 이러다 보니까 체중 관리가 점점 어려워지고, 게다가 이 체중 관리가 되지 않으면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 그리고 관절 질환까지 이런 만성 질환에 노출이 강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장년층의 이 체중 관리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인 거죠. 거기다가 호르몬의 변화와 회복력의 저하까지 겹쳐지면서 점점 더 살이 더디게 빠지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꾸준한 운동과 식습관 관리가 핵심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중장년층의 이 뱃살이 잘 빠지는 운동 핵심은 유산소 운동, 그리고 조금 더해서 보강 운동, 근력 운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먼저 유산소 운동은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같은 저항이 좀 덜하지만 꾸준히 오래 할 수 있는 운동들이 내장 지방을 태우는데 훨씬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거기에 더해 가지고 플랭크나 스쿼트 같은 무게를 들지 않아도 되는 내 몸으로 하는 보강 운동들이 지방 연소를 효과적으로 좀 더 빨리 태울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좋은 운동 소개 감사합니다. 오늘 살 빼기 위해서 고민 있으시다는 어머님을 모시고 중년들의 고민 솔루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한연이고요. 70대 말입니다.
오.
평소에 이 근교에 가까이 살고 있기 때문에 산책을 많이 나오는데 오늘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잠시 들려봤습니다. 저는 이제 비교적 몸이 좀 슬림한 편이에요. 근데 이제 나이가 좀 많이 먹으면서 그 뱃살이 많이 늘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게 저는 이제 옷을 입을 때 조금 맵시도 떨어지고 또 건강에도 나쁘다고 하니까 그게 평소에 제 고민이거든요.
없어 보이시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면 뱃살을 좀 빨리 뺄 수 있을까?
네, 많은 운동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운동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네,
바로 슬로우 조깅입니다.
저는 처음 들어보거든요.
예, 그러실 수 있어요.
오늘 좀 배워보고 싶습니다.
네네.
저희가 일반적으로 조깅이나 러닝은 알고 계시잖아요.
네, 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슬로우 조깅은 그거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천천히 달리는 거예요.
아,
마치 옆에서 보면 이게 걷는 거야 달리는 거야 싶을 정도로 아주 느리게, 그리고 노래를 부르거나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한 정도로 아주 아주 느린 조깅을 말합니다.
네. 그럼 저 같은 나이배기한테 딱 맞는 운동인 것 같은데요?
<laughs> 맞습니다. 네, 일단 일반 조깅은 아무래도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특히 중장년층 이상의 분들이 다리에 부상을 입을 가능성이 좀 높아요.
네. 그렇죠. 네.
하지만 이 슬로우 조깅은 정말 천천히 걷듯이 달리는 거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이 적습니다.
네.
반면에 그럼 걸으면 되지 않냐라고 하지만 걷기만으로는 충분히 해결되지 않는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심박이에요.
네. 네.
우리가 이 심장이 조금 빨리 뛰어줘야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여러 가지 질환들을 없애고 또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오. 네.
그런데 걷기만으로는 부족하죠.
그렇죠.
하지만 슬로우 조깅은 가볍지만 심장을 뛰게 하는 효과까지 있어서 일석이조다.
오, 네.
네, 일단 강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오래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운동 효과가 큽니다.
네.
지방 연소 효과가 가장 커요.
음.
1번. 그리고 우리가 심장을 뛰게 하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심장을 튼튼하게 하는 운동이 되기도 합니다.
네. 오. 네.
그리고 부상의 위험이 적기 때문에 중장년층들에게 근육이 아주 서서히 증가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고요.
음. 네.
또 슬로우 조깅의 또 가장 또 중요한 효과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우울증을 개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 좋네요.
네. <laughs> 실제로 많은 또 정신과 의사분들이 이 슬로우 조깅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이점들이 있죠. 슬로우 조깅의 자세나 방법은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마다 조금씩 다 다릅니다.
네.
하지만 제가 지금 유튜브 한 6년 정도 운영하면서 부상 없이 오래 달리시는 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그 방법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오, 네.
우선 자세는 바로 서시면 되고요. 손은 가볍게 계란 말아치듯이 가볍게, 그리고 지금 잘하셨어요.
네.
한 90도 정도, 예, 이렇게 들어주세요.
네.
그래서 팔을 한번 가볍게 뒤로, 앞으로 치는 게 아니라 뒤로 보낸다고 생각하시고, 뒤로 갔다가 올 때는 이제 중력으로 자동으로 떨어지겠죠?
네. 네. 아, 네.
예, 요 정도 느낌으로 뒤로 살살 쳐준다, 이런 느낌이고, 이제 발 스텝을 한번 가볼게요. 가볍게 한번 제자리 뛰기 한번 해볼게요. 네, 요겁니다. 별거 없죠? 이걸로 앞으로 천천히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네.
예, 너무 심플합니다. 너무 빨리 하지 않으셔도 돼요. 천천히 웃으면서 이렇게 뛰면 자동으로 웃음이 나와요. <laughs> 그죠?
네, 그렇네요.
<laughs> 네, 사실 이렇게 천천히 뛰다 보면 자연스럽게 앞꿈치로 달리게 돼요. 뭐 요거를 이렇게 천천히 달리면서 뒤꿈치로 달리는 게 너무 어려울 겁니다.
네.
뒤꿈치를 살짝 들고 앞꿈치로 살짝 살짝 예, 이거보다 속도가 빨라질수록 지면에 닿는 발의 위치가 조금씩 달라지는데 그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은 우리는 아주 천천히 달릴 거니까 앞꿈치로 가볍게 뛴다는 느낌으로. 네, 호흡은 우리가 걸으면서 호흡 신경 쓰시지 않잖아요.
네.
네, 뭐 여러 가지 호흡법이 있다고 말씀들 하시는데 그거는 전문적으로 좀 운동을 하시는 분들께 해당이 되고, 저희 같이 이렇게 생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걸을 때처럼 신경 안 쓰시고 자연스럽게 호흡이 되는 그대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이쪽으로 갈 거고요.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그 방법대로 하시면 되고요. 한번 해볼게요. 팔 들어주시고 이제 앞을 보시고 앞에 너무 멀리 보지 마시고 한 15m 바닥 정도를 본다고 생각하시고, 예, 그 다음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출발해 볼까요?
어느 발부터 찌실 거예요?
아, 아무 말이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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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관계없이 그냥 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좋습니다. 한번 가보. 예.
이 정도 가면 될까요?
좋습니다. 이제 요대로 한번 가보고, 속도가 사람마다 다 다른 이유가 몸무게 차이도 있고 관절의 건강 상태의 차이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떤 속도로 달려라기보다는 지금 저랑 대화하시는데 지금 숨이 차시나요?
네. 네. 그쵸. 아, 네. 네. 아니요.
전혀 안 차시죠?
네.
요 정도면 자기에게 딱 좋은 속도입니다.
아, 저는 이때까지 이 방법은 안 해봤는데요.
네.
열심히 해보고 싶네요.
힘들지 않죠?
아, 왜냐하면 저의 뱃살을 해결하기 위해서.
<laughs> 네네.
<laughs>
사실 달리기 하면 너무 힘든 운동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많은데 이렇게 달리면 하나도 안 힘들게 오래오래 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는 슬로우 조깅.
네, 네, 네. 네. 네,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이 무릎 관절이 제일 고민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뭘 하려고 해도 이거 관절에 나쁜 영향을 주지는 않을까?
맞습니다.
이걸 먼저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이렇게 하는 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슬로우 조깅의 핵심이 오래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이다 라는 점이에요.
그렇죠.
요것도 또 힘드신 분들이 있는데 그럴 때는 잠깐 걸어 주셔도 돼요. 조금 힘들다 그러면 한 1분 정도 걷고 또 숨이 돌아오면 다시 또 달리고.
네. 아, 이렇게 하면 숨 고르기가 되죠.
네, 네, 네.
걸으면.
핵심은 30분 이상 걷고 달리고를 30분 이상 반복하고 주 3회 정도, 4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 네.
매일 하는 것은 조금 부상의 위험이 점점 커져요. 아무리 우리가 천천히 달린다고 해도 관절에 조금씩 무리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다만 이 정도의 데미지는 하루 정도 쉬어주시면 회복이 가능한 수준이에요. 그래서 하루 달리고 하루 걷고를 반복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또 한번 살살 뛰어볼까요?
네.
아, 근데 연세에 비해서 너무 건강하게 잘 달리시네요.
이 정도면은 아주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야. <laughs> 평소에 달려야겠다라고 생각하기 어려우셨죠?
저는 그거는 엄두를 못 냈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평소에 걷는 속도랑 비슷하실 거예요. 어떻게 보면 좀 빨리 예, 조금 빨리 걷는다, 파워워킹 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거의 같은 속도다.
아, 네. 뛰는 것이.
그죠?
아, 네, 그렇죠.
요 정도 속도로 걸으실 거잖아요.
이거보다 조금 빨리 걷는 것 같아요.
더 빨리 걸으신다. <laughs> 그러니까 다시 천천히.
네, 이제 뛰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조금, 네, 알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다만 이제 평소에 제가 끈기가 부족합니다.
네. <laughs>
<laughs> 그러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럼요. 그런데 어머님 아까 말씀하시기로는 또 걷는 거는 매일 이렇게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죠? 걷듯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제 평소에 이제 문화센터에 가서 그 라인 댄스라고 하는 거 아시죠?
아, 네네. 네네.
그걸 제가 주 한 3, 4회 정도, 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렇게 기초 체력이 돼 있으시.
네.
근데 이제 좀 약간 또 숨이 찼죠?
네, 네.
말씀하시는데 약간 찼어요. 그러면 이렇게 걸으면서 또 숨이 돌아오길 회복하고 나서 다시 또 뛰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 보폭과 속도에 따라서 발이 닿는 지점이 조금씩 달라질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보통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꿈치로 종종걸음 하듯이 이렇게 달리는데, 요거보다 속도가 좀 빨라질 때는 점점 이제 중간이나 뒤쪽에 닿기도 해요.
네, 네.
그래서 너무 착지를 어디로 해야 되지 너무 고민하시지 말고, 우리가 걸을 때 어디가 닿는지 고민하지 않고 걷듯이 달릴 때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아, 네.
결국 심혈관 건강의 핵심은 심장이 얼마나 온몸으로 혈액을 팍팍 보내주느냐의 문제인데, 그러려면 심장이 빨리 뛰어줘야겠죠.
네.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더 기분이 좋은데요.
<laughs> 예. <laughs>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슬로우 조깅의 효과, 기분이 좋아집니다.
네.
우울증이 감소하고요.
바람도 살살 불고, 너무 좋아요.
<laughs> 그게 근데 느낌적인 느낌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호르몬들이 좋은 기분을 좋게 해주는 호르몬들이 뇌에서 분비가 된다고 해요.
네. 아, 네.
달리는 동안. 야, 저렇게 저렇게 뛰어서 저 운동이 되겠어? 라고 하지만 막상 해보시면 숨이 차요.
네.
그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운동이 되고 있다는 증거예요.
네, 제가 숨 찬 거 보니까 운동이 되고 있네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다고 해서 뭔가 관절에 크게 무리가 간다는 느낌은 없으시죠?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슬로우 조깅의 핵심입니다.
아, 오늘 운동 한번 잘했네.
<laughs> 근데 이렇게 계속 쉴 새 없이 대화를 하시면서도 할 수 있는 속도, 이게 핵심입니다.
<laughs>
가장 주의하실 점은 너무 자주 하려고 하시다 보니까 오히려 부상이 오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격일로 하루 하셨으면 하루는 그냥 걷기만 하시거나 쉬셔도 좋고요.
네. 네.
그렇게 격일로 하시면 되는데, 하다 보면 점점 더 욕심도 나고 하다 보니까 매일매일 쉬지 않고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면 부상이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것만 주의하시면 다른 부분은 걱정하실 게 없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laughs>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인풋과 아웃풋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오늘 체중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먹는 거 대비 아웃풋. 아웃풋은 오늘 저희가 배운 운동을 얼마나 하는가, 대신 인풋은 내 안으로 얼마나 넣는가의 문제이기 때문에 식습관 관리도 좀 중요하다.
네.
어떤 것을 얼만큼 먹는가를 좀 잘 생각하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수면입니다. 규칙적인 수면, 그리고 권장되는 수면 시간을 지켜주는 게 좋은데, 이 슬로우 조깅을 시작하시면요 바로 잠이 옵니다. <laughs> 오늘 밤 꿀잠 주무실 거예요. 그러니 이 모든 것들이 연관되는 효과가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달리기를 생각할 때 두 가지 선입견 때문에 쉽게 시작을 못 하거든요. 하나는 너무 빨리 뛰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너무 힘들 것 같아, 숨차서 못할 것 같아, 요 생각을 버리시면 좋고요.
네.
또 하나는 힘들다가 걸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운동 안 되는 거 아니야? 이 생각. 달리다가 힘드시면 또 걸으시면 됩니다. 요 두 가지를 조금 내려놓으시면 나도 한번 해볼까 라는 마음이 드실 거예요.
네.
천천히 달린다. 그리고 달리다가 힘들면 걷는다. 아무래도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거리보다는 시간으로 운동을 하시는 게 좋고요.
네.
가급적 30분 정도, 30분 이상 했을 때 효과가 확 올라간다고 해요.
네.
그런데 30분 이상 하면 이제 몸에 약간 무리가 있을 수 있으니까 격일로 하루 달리고 하루 쉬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러닝머신도 거의 거의 비슷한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뭐 밖에서 달려야만 운동 효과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러닝머신이 조금 더 접근하기 쉬워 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 러닝머신으로 시작하시되, 러닝머신에서 걸으시는 속도 있잖아요.
네.
그 속도를 놓으시고 거기서 슬로우 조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조깅이라 그러면 무조건 뛰는 거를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뭐 막 뛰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뛰는 느낌은 있지만 걷는 것처럼 그렇게 했기 때문에 뭐 부담 없이 일주일에 3번 30분이라면은 네, 누구나 좀 가능하지 않을까. 특히 저는 좋은 코치님을 만나서 제가 오늘 좋은 방법으로다가 저의 운동을 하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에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은 분들이 이 달리기에 대한 슬로우 조깅에 대한 두려움, 부담감을 좀 내려놓으시고 편하게 즐기시면서도 운동 효과를 최대한 누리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유.